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4월 신작 게임 소식을 조금은 이르게 들고 let's get it 했는데요. 1, 2, 3월이 전부 대작들이 등장을 해서 4월은 조금 쉬어가나 했더니만 4월에도 꼭 사야될 게임들이 몇 개가 보입니다. 게임에 깔려 죽겠어요. 자, 그럼 긴말 필요 없이 바로 달려가 봅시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위더링 룸스입니다. 2.5D 공포 어드벤처 게임으로 꽤나 으스스한 분위기에서 한 소녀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게임인데요. 로그라이크와 비슷한 느낌으로 계속해서 바뀌어가는 빅토리아 시대의 한 대저택을 배경으로 끊임없이 싸워나가게 되는데, 언데드, 유령, 마녀, 그리고 도끼 살인마 등등 미친 공포스러운 적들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해 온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괴물들을 싹 다 정리하고 아이템을 차분히 모아나가면서 이야기를 따라가시면 돼요. 깔끔하게 꾸며낸 2.5D 그래픽이 꽤나 마음에 드는데 스팀 얼리 액세스 평가도 매우 긍정적인 편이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위더링 룸스는 4월 2일 출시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 프리덤 플래닛 2입니다. 소닉과 비슷한 게임으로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다는 평가를 받은 프리덤 플래닛의 후속작이 출시를 하는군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액션 어드벤처 platforming 장르로 출시를 하며 전체적인 게임 시스템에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진보했고 또한 몇몇 캐릭터들의 외형이 변화되어 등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1편에서 부족했던 스토리라인이 조금 더 강화되었고 더욱 다양해진 스킬과 회피 기능을 통해 조금 더 화려한 컨트롤을 뽐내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게임이라서 이 점은 먼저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덜덜. 프리덤 플래닛 2는 4월 4일 출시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자이겐틱 램페이지 에디션입니다. 5대5 히어로 슈터 액션 게임으로 과거 출시가 되었던 자이겐틱의 Definitive Edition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신규 영웅, 새로운 게임 모드, 크로스 플랫폼 지원과 새로운 스테이지 등등 다양한 요소를 추가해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과거에 재밌게 즐기셨던 좋은 기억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 출시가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이겐틱 램페이지 에디션은 4월 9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슬레이브 제로 X입니다. 이 게임 원래 2월 출시 예정이었는데 4월로 밀려서 조금은 늦게 출시를 하는군요. 2.5D run and slash 액션 게임으로 슬레이브 제로 원작의 바이오펑키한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게임인데요. 검을 활용한 스타일리시한 콤보로 이어나가는 전투 방식이 주요 포인트인 듯한데 이 콤보를 손에 익히기까지가 상당히 오래 걸릴 듯합니다. 간만에 올드 스쿨 감성의 액션 게임이라서 기대가 되는데 출시 후의 평가를 보자고요. 슬레이브 제로 X는 4월 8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그라운디드입니다. 이 게임은 스팀과 엑스박스로만 출시가 되었던 게임인데 이번 4월에 플스판과 닌텐도 스위치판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는군요. 아, 참고로 하이파이 러쉬라는 스팀 액박 개꿀 리듬 액션 게임도 3월 19일 플스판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그라운디드는 엄청나게 작아진 인간들이 생존을 위해 협력하고 벌레 그리고 곤충들과 싸워나가는 컨셉의 게임인데요. 깔끔한 그래픽 속에서 캐릭터들을 강력하게 성장시켜 개미 새끼들 녹여버리는 맛이 꽤나 쏠쏠해서 호평을 받은 타이틀입니다. 근데 문제가 캐릭터들이 너무 작고 벌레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은근히 멀미가 심하고 무엇보다 끝없이 징그러운 벌레들과의 사투가 뭔가 되게 거부감이 드는 뭐 그런 느낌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도 꽤 재밌는 게임이니까 이거 플스판 기대했다면 get it. 그라운디드는 4월 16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아크러너입니다. 카툰 렌더링된 SF roguelite 슈팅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감염된 우주정거장 디 아크의 코어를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죽고 살아나고를 반복하며 싸워나가시게 됩니다. 스팀에서는 이미 출시가 된 게임이라서 평가를 살짝 보아하니까 호불호가 좀 심하게 갈리는 듯한데요. 그냥 가볍게 총 쏘면서 놀맛으로 하기에는 좋지만 살짝 게임이 너무 단조롭다 보니까 약간은 지루한 느낌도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눈에 보이는 때깔은 좋아 보이긴 하는군요. 아크러너는 4월 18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위스커 워터스입니다. 일단 트레일러에서 보여지는 분위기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귀엽고 되게 예쁜 느낌을 풍겨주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게임은 semi open world 방식으로 진행되며 주인공은 무려 한 마리의 고양이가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나만의 고양이 캐릭터를 만들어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이 게임의 이상한 특징은 바로 주요 컨텐츠가 낚시라고 하는데요. 멋진 낚시 도구를 채비하고 다양한 물고기를 낚아 올리기 위해 각 물고기가 지니고 있는 습성을 파악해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흥미진진하게 낚시를 즐겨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낚시 게임도 좋아하고 이런 그래픽도 좋아하고 무엇보다 고양이를 좋아해서 엄청 땡기는데 할 시간이 있을지는 모르겠군요. 흥. 위스커 워터스는 4월 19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백영웅전입니다. 환상수호전 시리즈의 제작진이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JRPG 타이틀로 아마 저랑 비슷한 연령 또래 형님, 누님, 동생분들이라면 환상수호전 다들 아실 것 같군요. 바로 그 환상수호전의 정신적 계승자, 그런 의미가 담겨서 더욱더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타이틀이기도 합니다. 백영웅전이라는 제목처럼 100여 명의 영웅들을 파티로 소집하고 그들을 직접 플레이어블로 원하는 파티를 짜서 이야기를 따라가는 방식인데요. 인간뿐만 아니라 수인, 엘프 등 다양한 판타지 세계 속의 종족들도 파티로 받아들여 함께 싸우는 스토리라인도 꽤나 흥미진진할 듯합니다. 플레이 타임이 뭐 그냥 장난이 없을 것 같아요. 덜덜. 아무튼 저는 오래 기다렸던 만큼 반드시 구매할 게임입니다. 근데 그 전에 빨리 백영웅전 라이징을 끝내야겠어요. 백영웅전은 4월 23일 출시 예정인데 디럭스 예약 구매하시면 3일 얼리 액세스라서 4월 21일부터 let's get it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테일즈 오브 켄제라 자오입니다. 이거 딱 트레일러 보자마자 바로 생각났던 게임이 있어요. 바로 얼마 전 진짜 재밌게 했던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인데요. 느낌 진짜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픽도 그렇고 주인공 캐릭터 생긴 것도 비슷하고 진짜 징글징글하게 괴로웠던 다양한 함정들까지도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풍겨줍니다. 과연 재미와 흥행까지도 페르시아 왕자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아, 참고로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메트로베니아 장르입니다. 테일즈 오브 켄제라 자오는 4월 24일 출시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은 샌드랜드입니다. 4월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 중 하나인데요. 처음 플스 쇼케이스에서 트레일러 공개되었을 때 한글화 미정이었는데 오늘 찾아보니까 한국어까지 깔끔하게 지원하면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드래곤볼의 만화가 토리야마 아키라의 단편 만화인 샌드랜드를 기반으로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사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근접 전투도 펼치고 다양한 탈 것들 타고 다니면서 적들 다 날려버리는 것이 아주 재미있을 듯합니다. 캐릭터 모델링도 예쁘고 배경 비주얼도 잘 꾸며놓아서 너무나 재밌을 것 같아요. 샌드랜드는 4월 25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입니다. 스팀에서는 갓겜의 반열에 올라와 있는 카드 덱 빌딩 게임인데 요거 플스판으로 새롭게 출시를 한다고 하는군요. 여러분이 도서관의 주인이 되어 도서관을 찾아오는 손님들과 깔끔한 카드 배틀을 펼치게 되고 그들을 쓰러뜨려 책으로 만들면 되는 뭐 간단한 게임입니다. 꽤 깔끔하고 눈이 즐거운 일러스트와 아주 꼼꼼하게 챙겨놓은 볼륨으로 카드 덱 빌딩 게임에 큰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이런 게임이야말로 시간 잡아먹는 가성비 꿀게임이니까 한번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는 4월 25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사가 에메랄드 비욘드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사가 시리즈의 계보를 이어나가는 최신작인데요. 근데 저는 사실 사가 시리즈 거의 해본 기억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원래 팬분들이라면 기대가 될 듯합니다. 기존의 사가 시리즈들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직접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순도 높고 자유도 높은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시나리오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져 있어서 캐릭터 하나로만 계속 반복해서 플레이해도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른 이야기를 즐겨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시나리오 자체는 굉장히 흥미롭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호불호가 심할 것 같군요. 아, 근데 아직 한국어화 여부는 미정인 듯합니다. 사가 에메랄드 비욘드는 4월 25일 출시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 어나더 크랩 트레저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그래픽과는 다르게 이 게임 다른 이름으로는 랍스터 소울이라고 불리는데요. 여러분은 소라게 크릴이 되어 쓰레기를 껍질처럼 두른 후에 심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압류당한 껍질을 되찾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전투 방식이 꽤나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요. 때리고 피하고 적들을 패턴 파악하면서 싸우는 게 은근히 재밌어 보입니다. 특히나 소울류 좋아하는 저에게 이런 참신한 아이디어는 꽤나 반길만한 요소인데요. 한번 얼마나 어려울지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참고로 난이도 조절이 돼서 입문자분들도 걱정 없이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어나더 크랩 트레저는 4월 26일 출시 예정입니다.
As Eve shows a commitment to rebuilding the city.
다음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4월 뭐 말할 것도 없이 플스 진영 최고의 기대작이죠. 드디어 그녀가 우리 품으로 등장을 합니다. 게임의 배경은 자이온이라 불리는 황무지와 대사막으로 이루어진 semi open world이며 여러분은 주인공 이브를 컨트롤하며 자이온의 시민들을 돕기 위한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And the survivors will sometimes ask Eve for help.
플스5 독점작이라 듀얼센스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서 햅틱과 트리거를 통한 완벽한 몰입감을 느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Their requests will often lead her to the wasteland and the Great Desert.
전투가 꽤나 화려하고 스피디하던데 전투의 듀얼센스 기능이 과연 어떻게 접목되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
This place has been overrun by mutants,
출시날 바로 첫 플레이 달려가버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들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by malfunctioning machines and robots.
근데 샌드랜드랑 하루 차이야. 스텔라 블레이드는 4월 26일 출시 예정입니다.
Supply camp.
다음 게임 Sea of Thieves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이것도 역시나 액박 PC로만 출시가 되었던 게임인데 드디어 플스판으로도 등장을 하는군요. 오픈 월드를 배경으로 하는 해적 게임으로 동화 같은 그래픽에서 여러분은 숨겨진 보물도 찾고 괴물들과 싸움을 펼치기도 하면서 이야기를 따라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의 주요 특징은 바로 이 모든 이야기 자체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해적 플레이어들과 함께 공유하며 따라가게 되는데요. 다른 유저와 함께 괴물을 사냥하기도 아니면 다른 유저를 사냥하기도 하면서 각자만의 커뮤니티를 구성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해적 게임을 플스판으로 즐겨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Sea of Thieves는 4월 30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스컬 리추얼입니다. 최대 4명이서 함께 플레이하는 협동 액션 슈터 게임으로 PVP보단 PVE 모드에 집중한 게임인데요. 우리를 향해 끝없이 몰아쳐오는 적들의 맹혹 속에서 살아남으며 이 빌어먹을 공간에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시면 됩니다. 게임은 최대 4명까지 협동 플레이를 지원하는데 사람 수에 따라 몬스터 개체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싱글로 플레이한다 해도 게임의 난이도 자체가 크게 문제시 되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임은 싱글보다는 함께 괴물 헌팅하는 맛이 훌륭하겠죠. 스컬 리추얼은 4월 출시 예정인데 정확한 날짜는 확정되지를 않았습니다. 마지막 게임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아, 이거 스팀으로도 샀고 닌텐도 스위치로도 샀는데 결국은 플스판으로도 살 수밖에 없겠군요. 아무튼 이거 물고기 잡아다가 횟집 운영하는 게임인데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고 스토리도 체계적으로 잘 구성되어져 한번 빠지면 진짜 푹 빠질 수 있는 깍게임입니다. 더군다나 플스5에서는 듀얼센스까지 적용을 시켜준다고 하니까 몬스터 끌어당길 때의 진동과 다양한 무기를 사출할 때 트리거의 손맛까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군요. 아, 참고로 이거 5월에는 거대 괴물의 왕 고질라와 콜라보를 통한 새로운 DLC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료랍니다. 덜덜. 아무튼 이거는 두 번 사고 세 번 사세요. 강추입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는 4월 출시 예정인데 정확한 날짜는 아직 나오지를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4월 신작 게임 소식들을 싹 정리해 드렸는데요. 4월에는 스텔라 블레이드, 샌드랜드, 백영웅전 그리고 데이브 더 다이버까지 이 4개가 가장 큰 기대가 되는 듯합니다. 4월에도 필구각 신작 게임이 4개나 되는데 5월에는 조금 쉬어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군요. 그렇다 쳐도 항상 긍정적이고 즐겁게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초 뿅.